안녕하세요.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띠별 운세 아나운서 김효정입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황금 연휴의 시작이죠. 벌써 어제 많은 분들이 외국으로 출국했다고 하는데요. 부럽습니다. 다들 이번 연휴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황금 연휴를 생각하며 5월 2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베스트와 워스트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베스트 3입니다. 첫 번째 소띠 1985년생입니다. 오늘은 당신 주변에 악한 마음을 가진 이가 물러가고 귀인이 찾아오겠습니다. 두 번째 호랑이띠 1962년생입니다. 오랜만에 기회가 찾아옵니다. 당신이 소망하던 무언가가 현실로 이루어지겠습니다. 세 번째 호랑이띠 1950년생입니다. 생활의 의욕도 가득하고 뜻하는 바가 모두 이루어지는 하루 되겠습니다. 시간을 아껴 쓰셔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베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착한 남자죠. 지금은 군 복무 중인 배우 송중기 씨가 바로 85년 소띠인데요. 현재 일병으로 복무 중인 송중기 씨는 국방부의 공연을 위해 지난 3월 중국 베이징에 갔던 근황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송중기 씨의 전역은 아쉽지만 내년이라고 하네요. 송중기 씨 오늘은 귀인이 찾아온다고 하니까요. 남은 군생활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워스트 3입니다. 첫 번째 말띠 1990년생입니다. 지인과 가벼운 마찰이 예상되니 미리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깊이 관여하지 않도록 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개띠 1946년생입니다. 도박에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재미에 돈이 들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세 번째 돼지띠 1971년생입니다. 유부남 유부녀는 이성의 접근에 조심해야 합니다. 유혹으로 큰 화를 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의 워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 산소 같은 여자 하면 다들 아시죠? 정말 산소 같은 이분, 배우 이영애 씨가 바로 71년 돼지띠인데요. 지금은 쌍둥이 남매를 키우며 행복한 전원생활을 하신다고 합니다. 빨리 좋은 작품으로 복귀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영애 씨 오늘은 이성의 접근으로 큰 화를 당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영애 씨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5월 2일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운세 베스트 워스트였습니다. 다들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요새 세월호 관련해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이번 세월호 사고 수사 담당자인 해경국장 이영욱 씨의 구원파 논란, 그리고 경질까지 참 영화를 보는 것 같은데요. 알면 알수록 더 얼마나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될지 무서울 정도입니다. 이번 세월호 사고는 단순히 선장 한 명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우리나라에 그동안 쌓여있던 구조적인 문제와 비리의 총집합인 것 같아서 씁쓸합니다.